네, 안녕하세요. 와이제이입니다. 이번에는 데이터센터 관련해서 어, 글로벌 데이터센터 시장이 요즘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데이터센터 용량, 용량 전망이고요. 어, 기가와트, 전력, 전력을 얼마나 사용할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일단 맥킨지에서 추정한 데이터센터 용량 같은 경우는 어, 뭐 이런 게 있죠. 시나리오가 약간, 약간 fast 시나리오, acceleration 시나리오, 약간 보수적인 시나리오 하지만 normal case죠. Normal case는 얘는 에이아이가 현재 추세대로 계속 성장하고 어, 훈련 수요보다는 향후에 추론 수요가 더 많이 필요할 거다. 실제 사용하는 수요죠, 에이아이가. 그리고 효율성이 향상되면 데이터 센터를 덜 쓰겠죠. 효율성 향상으로 데이터센터 수요가 줄어들 수 있지만, 하지만 또 수요 증가가 더 데이터센터 에이아이가 실질적으로 좀 더 현실적으로 더 많이 쓰이고 이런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netting돼서 그냥 그대로 기울기가 그대로 될 거다라는 가정하에 어, 향후에 백이십오 기가와트, 여기서 향후에 이렇게 해서 백이십오 기가와트만큼 에이아이 관련 데이터 센터만 백이십오 기가와트만큼 올라갈 거다. 그럼 에이아이 관련만 이천이십오 년 대비 삼 점 오 배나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맥킨지에서는 하고 있는 거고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추가적으로 여기는 얘 같은 경우는 base case를 어, 공급 제약, 지금 저희가 데이터 센터를 너무너무 짓고 싶어도 전력망, 발전소, 뭐 송전망, 그리고 뭐 배-, 변전 설비 같은 전반적인 공급망의 이슈가 있어서 원하는 만큼 공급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이런 공급 제약이 있을 걸 가정해서, 어, 데이터센터 용량 추정을 한 거고요. 지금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용량 공급 제약이 있을 거고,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에 백이십칠 될 거다. 요거는 아까 앞에서 비교해 보면은 이십오에서 이십칠, 이십칠, 아, 이십팔, 이십팔에 백오십삼이 되는 게 맥킨지였으면은 이십팔에 백이십칠이 되는 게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고요. 어쨌거나 뭐 그래 뭐 어떻든 간에 엄청나게 많이 증가한다는 거는 맞는 거죠. 기본 베이스인 건데 이게 backbone망이나 전력망이 이 속도를 따라와 줄 수 없으면 그것 때문에 늦게, 늦게 상승할 거고, 그런 것만 없다면 훨씬 빠르게 상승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궁금하시면 이 소스에 적어놓은 것들을 한번 찾아가시면은 제가 여기 쓴 자료들은 다 온라인에 공개되어 있는 자료니까 찾아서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지금 rack density, 그 rack당 밀도랑 cool 기, cooling 기술이 뭐 계속 얘기가 되고 있어요. 보시면은 어, rack density가 계속 기존에는, 어, 이십오 킬로와트 정도만 쓸 때는 그냥 air cooling, 뭐 그냥 자체 공기 순환만으로도 에어컨으로 그냥 하는 걸 전체적으로 온도 관리가 됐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계속 지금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서 전력 밀도가 사용, 사용, 그러니까 density가 올라가고 있어요. 기존에 그냥 단순히 서버로 쓸 때랑 다르게 지금처럼 에이아이로 쓰고 할 때는 밀도가 훨씬 올라가서 계속 일로 가고 있어서 현재 실제 쓰-, 새로 만드는 데이터 센터들은 액체, 액침 냉각까지도 고-, 뭐 고려가 아니라 이게 사실상 필수적인 그런 데이터 센터들, 대규모 density가 필요한 그런 데이터 센터들이 현재로서는 신규 개발되는 게 다 이쪽으로 가고 있고요. 그 중간 과정에서도 어쨌거나 조금 active한 냉각이 있는 거죠. 기존에는 active rear door, 어떤 rack의 뒷문, rack 후면에 강제로 열교환기를 넣어서 뭐 rack이 있으면 rack 후면을 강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 서버실이 에어컨을 하는 거에 있어서 하다가 rack 뒤에서 강제로 넣어주는 조금 더 active한 방식. 그리고 이거는 칩 직접 냉각, rack 안에 있는 칩에다가 대놓고 냉각을 하는 좀 더 직접적인 그래도 에어 냉각 방식인 거고요. 이제 이건 수동적이고 많이 직접적으로 가다가 이제 아예 액체에 담궈서 냉각을 제대로 하겠다라는 방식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왜냐면 발열이 너무 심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글로벌 피유이, Power Usage Effectiveness는 이 숫자 자체는 뭐 결국은 일 점 영이 이게 데이터 센터에 기본적으로 필수적인 뭐 서버든 데이터 시스템을 쓰는 게 일 점 영이고 추가적인 일 점 오육이라면 일 점 영을 데이터 센터의 기본 설비가 쓰고 영 점 오육을 이제 뭐 어떻게 백업하는 설비들이 쓰는 전기량 이거여서 사실상 이제 일 점 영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효율이 높은 거라고 하고요. 현재로서 한 일 점 오 정도가 현재 기술적으로 할 수 있는 뭐 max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거의 이제 더 이상 효율을 개선할 여지가 크지 않다, 그런 상태라고 해요. 네. 그리고 전력 수요 전망, 이건 용, 양이 다른데 아까는 어 뭐 기가와트, 기가와트라는 건 용량이고요. 이거는 뭐 기가, 그러니까 테라지만 이제 기가와트 아워 하면은 전력량, 에너지량이에요. 량. 에너지량과 용량은 좀 다른 개념이긴 한데 뭐 그렇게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어쨌거나 결국은 그래서 데이터 센터로 의한 에너지 양은 뭐 다양한 추정이 있죠. 얘도 있고 뭐 점점점 추정이 있지만 일단 얘 이 녀석 추정 기준으로는 뭐 두 배 정도 오른다. 여기서 이천이십오 년 대비 여기까지 뭐 한 두 배 정도 오를 거다라는 다양한 추정들이 있고요. 또 약간 재밌는 거는 향후 전력 수요 성장 드라이버는 지금 보시면은 한 이천삼십 년까지는 데이터 센터가 데이터 지금 우리는 여기까지밖에 생각을 안 하고 있죠. 데이터 센터가 메인 드라이버인데 데이터 센터가 안락, 안착, 안착되고 나면은 이후에는 electric vehicle, 전기차가 또다시 추가적인 전력 수요에 대한 다시 이, 이벤트, 이슈를 불러일으킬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아, 이제 데이터 센터 안착되면 더 이상 이제 이런 물결이 끝나겠구나 하는데, 오, 잠깐만요. 전기차라는 물결이 또 있는데요 라고 해서 나올 거다라는 전력 수요에 대한 거는 어, 지금의 이런 급격한 기울기가 생각보다 오래 갈 수도 있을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임대율 추정을 보면은 뭐 이것도 골드만삭스 리포트인데요. 어, 지금 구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그러니까 지금 추정을 한 건데 거의 한 구십칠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공급망 이슈 때문에 그런 거죠. 전력망도 늘어, 그러니까 전력망이 follow-up이 안 되다 보니까 구십칠 퍼센트, 사실상 공실이 한 이, 삼 퍼센트까지 그런 정말 빈 공간이 없는 데까지 갔다가 이제 공급이 좀 되니까 와서 한 뭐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의 공실 정도까지 가는 거고요. 근데 이것도 공실이 엄청 많다가 아니라 이 정도가 정상인 거고 여기가 과했던 거죠. 여기가 너무 공급이 부족했던 거고 나중에는 그냥 정상적인 시장으로 갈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골드만삭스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공급망 이슈 때문에 어쨌건 병목 현상이 걸릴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일단 이 페이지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봬요. 안녕.